또 의료 수준이 증가할수록 또 새로운 의료 관련 감염병들이 생기고요. 또 항생제를 쓰면 세균들, 바이러스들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그에 대한 내성을 획득을 합니다.
안녕하세요. 대한내과학회 속닥쏙닥입니다. 저는 고대 안산병원 감염내과 석혜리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분당 서울대병원 감염내과 송경호입니다.
코로나 사태 이후로 감염내과가 전 국민들에게 그 이름을 정확하게 불려지게 된 과인 것 같습니다. 예전에 간염내과냐 감염내과냐 뭐 이런 식으로 많이 불렸었는데요.
음.
대중분들께서 사실 실제로 감염내과를 직접 발로 찾아오시는 분들은 많지가 않아서 저희가 감염내과가 어떤 과인지 전반적으로 소개하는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교수님, 저희가 어떤 환자분들을 주로 보고 있죠?
지금 방금 말씀하신 것처럼 간염내과라는 걸로 많이 불렸었습니다. 그래서 간염만 진료하는 거냐? 어, 그렇지 않고 저희는 감염병을 진료하는 과고요. 감염병은 사실 온몸에 어디든 생길 수가 있죠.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두 생길 수 있는 것이고, 다른 진료과의 약간의 차이점은 예를 들어 호흡기내과는 이름 그대로 호흡기와 관련된 질환을 진료하는 과고, 순환기내과는 심장 및 혈액순환과 관련된 이런 것들을 진료한다고 하면 저희는 폐렴도 진료하고요. 또 심장 판막에 감염이 생겼을 때도 진료를 하고, 발끝에 무엇이 생겼을 때, 또 뇌수막염이 생겼을 때, 이럴 때도 모두 진료를 합니다. 당연히 해당 진료과와의 협의 진료가 가장 많고요. 대단히 드문 감염 원인에 의한 문제, 이런 경우일 때 그쪽에서 저희 쪽에 이제 진료를 의뢰하고 저희가 그에 대한 답을 드리는 대신에 같이 상의해서 진료하는 그런 업무를 주로 하고 있습니다. 그럼 감염병이 뭐가 있는지 좀 궁금하실 것 같은데요. 너무 광범위한 질문이긴 한데 감염병은 어떻게 분류를 하고 뭐 알 수 있을까요?
감염병은 이제 어떻게 접근하느냐에 따라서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clears throat>
첫 번째는 감염 원인 미생물에 이제 따라서 접근을 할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흔히 항생제를 써야 되는 질병은요, 세균에 의한 감염병이 대부분이겠고요. 그 외에도 일부 곰팡이나 바이러스가 있을 수가 있는데, 우리가 이제 흔히 얘기하는 감기는 대부분 이제 호흡기 바이러스, 장관 바이러스 등 바이러스에 의한 감염이기 때문에 실제로는 항생제가 필요하지는 않습니다. 이런 식으로 이제 원인균에 따른 접근이 가능하겠고요. 어, 그 다음에 감염 부위에 따른 감염병을 분류를 할 수가 있는데요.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머리에 있으면 수막염, 폐에 있으면 폐렴, 이제 콩팥에 이제 염증이 생기면 이제 뭐 요로 감염, 뭐 그런 식으로 이제 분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또 이제 감염 경로에 따른 분류가 가능하겠는데요. 사람과 사람 사이의 접촉을 통해서 발생할 수 있는 감염병이 있겠고, 호흡기 분비물에 의한 이제 감염병이 있을 수가 있겠고, 또는 이제 성매개 감염병, 이런 식으로 분류를 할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실제로 법정 감염병이라는 개념이 있지 않습니까?
뭐 법정 감염병은 예전에는 일 군, 이 군, 삼 군, 사 군 이렇게 감염 경로에 따라 분류를 했었는데요.
이천이십 년부터는 감염 경로보다는 얼마나 시급하고 많이 생기고 위험한지 이런 것들에 따라서 이제 일, 이, 삼, 사 급으로 나눴고요. 코로나십구 같은 경우가 결국에 일 급 감염병 너무 많이 생기고 위험했었죠. 일 급 감염병에다가 이제 이 급 이렇게 내려왔고, 다른 급성호흡기 바이러스 감염증들은 다 사 급으로 분류되어 있거든요. 이제 사 급으로 조만간 분류가 될 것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말씀드린 것들은 사실 주로 감염내과가 병원에서 이제 환자를 진료하는 측면에 대해서 말씀을 드린 거고요. 감염내과는 사실 다른 일들도 많이 하고 있죠. 기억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이천십오 년에 이제 메르스라는 게 대유행, 이제는 우리 국민을 다들 이렇게 좀 어렵게 이렇게 만들었었는데, 메르스 사태는 사실 의료 관련 감염병이었습니다. 처음에 환자가 발생해서 병원에 온 뒤에 병원에서 다른 환자들 또는 보호자, 의사 이렇게 감염을 퍼뜨리게 됐었죠. 병원 안에서의 감염 관리가 얼마나 중요한지 다시 한번 일깨워주는 그런 사건이었고, 감염내과가 이런 감염 관리 활동도 같이 하고 있습니다. 뭐 적게는 이제 병원 내에서의 감염 관리도 있고요. 병원 외부적인, 그러니까 요양원이나 뭐 이런 곳들도 감염 관리가 필요한 것들에 저희가 도움을 드리고 있고, 또 하나는 코로나십구와 같이 신종 감염병에 대한 대응, 왜 해외에서 발생하는 병, 우리나라에서 발생하는 병을 찾아내고 우리나라에 들어올 위험이 얼마나 되는지 이런 것들을 계산해서 대책을 마련해야 되는데, 거기에도 저희 감염내과 의사들이 활동하고 있습니다. 요번에 코로나십구를 지내면서 이제 항체가 되게 많이들 알게 되셨죠. 이게 대부분 주변 분들이 코로나십구 지나면서 백신과 항체 그리고 뭐 여러 번 맞았을 때 어떻게 되고 이런 것들에 대해서 많이 알게 됐는데, 혹시 뭐 항체와 관련돼서 말씀해 주실 만한 게 있을까요?
항체는 이제 능동 면역과 수동 면역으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감염병에 걸려서 항체가 생기는 경우를 능동 면역이라고 표현할 수가 있겠고요. 예방접종은 또 이제 생백신과 사백신으로 나뉠 수가 있는데요. 생백신은 이제 감염원을 이제 그 힘을 작게 해서 경증 감염을 유도하면서 항체를 만들게 되는 거고요. 사백신은 이제 원인균과 유사한 구조체를 만들어서 이제 면역력을 만들어주게 되는 개념이 되겠습니다. 항체라는 것은 원인균, 원인 미생물에 대한 특이 항체이고요. 특이 항체이기 때문에 이제 그에 대한 항체와 이제 면역능이 이제 많아지는 거지, 물론 이제 우리가 교차 면역이라고 해서 유사한 구조체에서는 면역이 생길 수는 있지만 이제 모든 질병에 대한 항체가 생기는 것은 아닙니다.
감염병의 삼 요소라는 게 있습니다. 감염병이 발생하려면 세 가지인데요. 하나는 뭐 사람이 있어야 되고요. 하나는 환경, 미생물, 이렇게 세 가지인데, 결국에 면역력이 있지 않은 사람이 그 미생물이 있는 환경에 노출이 되어서 그 미생물에 감염이 되어서 병이 생기게 되죠. 그 세 가지 요소 중에 뭐 하나라도 없으면 어, 감염병이 발생하지 않게 됩니다. 예방접종을 맞아서 항체가 생겼고 그 항체가 그 감염병을 잘 방어할 수 있는 항체라고 하면 주변에 아무리 미생물이 많아도 감염이 되지 않을 거고요. 여러분들이 지금 이천십오 년에 유행했던 메르스에 걸리려면 사실 우리나라에선 어떻게 해도 지금 방법이 없습니다. 굳이 걸리고 싶다면 중동의 메르스가 유행하는 국가에 가서 메르스 환자와 직접 접촉을 하던가 아니면 메르스를 매개한다고 알려진 낙타와 밀접한 접촉을 해야 감염이 생길 수 있겠죠. 이런 게 사실 어, 되게 좀 먼 얘기 같긴 한데 항생제 내성과도 좀 연결해서 얘기를 할 수가 있습니다. 예, 항생제 내성균이 많이 문제가 되는 걸 알고 계실 텐데, 항생제 내성균은 사실 병원 환경이라는 곳에서 생기는 거고요. 이제 감염 관리를 잘해서 병원 감염이 안 생기도록 해야 생기지 않은 것이고, 항생제를 거의 사용하지 않는 지역사회에서 생긴 감염병들은 항생제 내성균 감염을 걱정할 필요는 별로 없는 상황이죠. 감염병은 하여튼 그 세 가지 요소를 생각해서 진단을 하게 됩니다.
내성균을 말씀하셔서 제가 이런 채널에 나오면 꼭 하고 싶었던 말씀이 있었는데요.
음, <clears throat> 음, 음.
균도 아주 영리한 놈이라서 이제 어떠한 항생제에 노출이 되면은 그 항생제를 피하기 위한 반응으로 이제 내성을 획득하게 되는 건데요.
그렇죠. 음.
결국은 내성균의 빈도를 줄이려면은 불필요한 항생제 사용을 꼭 줄여야 되는데요. 항생제는 꼭 필요한 곳에만 써야 됩니다. 예를 들어서 감기 환자에게 항생제를 쓰는 것은 정말 지양을 해야 되는데, 이제 문헌이나 이제 보면은 항생제를 주지 않으면 이제 환자가 만족을 하지 못하기 때문에 의사의 입장에서는 항생제를 주는 부담을 느낄 수밖에 없다.
맞습니다. 음.
그래서 항생제를 주게 되는 경우가 있는데요. 혹시나 이제 의사분들께서 항생제를 주지 않더라도 오히려 더 세련된 진료를 <laughs> 하는 거다.
음, 맞습니다.
그렇게 이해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염내과가 하는 분야 중에 이제 마지막 분야라고 할 수 있는 게 이제 항생제 관리에 해당하는 분야고요. 항생제 내성균이 덜 생기도록 하는, 그리고 이제 일선 의료진 분들도 더 세고 더 광범위한 약을 써야 되는 거 아닌가, 그에 대한 걱정, 우려도 많이 있으셔서 그렇게 자꾸 점점 더 세고 광범위한 항생제를 사용할 유혹을 느끼실 수 있는데, 이제 감염내과에서 같이 협의 진료를 하면서 광범위 항생제들을 꼭 써야 되는 상황과 아닌 상황들을 최대한 구분해서 이렇게 적절하게 사용할 수 있도록 도움을 드리고 있습니다. 항생제를 함부로 많이 썼다, 그렇게 되면 우려되는 점들이 있을까요?
저희가 의사, 의대생들이라면 한 번쯤은 들어봤을 do no harm이라는 그 문장을 제가 좋아하는데요.
모르겠습니다.
항생제를 포함한 많은 약제나 모든 의학적인 판단이 사실은 우리가 장점만을 생각하게 되는데 늘 장점과 단점을 동시에 생각을 해야 되고 우리가 장단 중에 장점이 더 클 때 의료적인 판단을 해야 되는데요. 항생제는 우리가 늘 효과만을 생각하게 되는데 사실은 부작용도 늘 함께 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이제 항생제 성분 이런 것들을 보시게 되면 뒤에 써져 있지 않습니까? 부작용, 졸림, 구역, 구토, 이제 이러한 부작용들은 사실 이제 아주 적은 빈도 일에서 십 퍼센트, 뭐 십 퍼센트 이상, 일 퍼센트 미만 정도로 이제 분류가 되어서 그렇게 표시가 되어 있는데 결국은 확률의 문제이기 때문에 이제 뭐 알레르기나 이제 뭐 간독성, 뭐 호중구 감소증 등등 이제 그러한 부작용들이 나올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내성균과 함께 가는 개념은 이제 저희가 항생제 관련 설사, 디피실레 감염증이 있어서 그러한 것들이 감염이 되면은 오히려 이제 이 차 세균 감염이 생길 수가 있기 때문에요.
네.
항생제는 꼭 필요한 곳에만 쓰는 것이 필요하겠습니다.
말씀하신 것처럼 이제 직접적으로 약을 썼을 때 생길 수 있는 부작용에 대한 우려가 또 다른 약들과 공통적으로 있는 건데, 항생제가 대부분 안전하기 때문에 부작용이 많이 생기지 않죠. 그것보다 이제 조금 더 중요한 게 방금 말씀, 말씀하신 항생제 관련 설사 장염인데요. 몸에 정상 세균총이라는 것들이 있습니다. 피부에도 그렇고 장 속에도 그렇고, 어떤 분들은 우리 몸에 있는 세포보다 한 열 배에서 스무 배 정도의 세균을 가지고 다닌다고 알려져 있는데, 항생제를 사용하면 결국에 그 약이 듣는 저 몸에 있는 정상 세균총도 같이 죽게 되죠. 그러면 이제 정상 세균이 아닌 병독성이 있는, 병을 일으킬 수 있는 세균들이 대체하면서 항생제 관련 설사, 장염 뭐 이런 것들이나 다른 병들을 일으킬 수 있다. 이게 제일 직접적일 것 같고요. 그 지역사회 내에서 항생제 사용량이 증가할수록 감염에 이제 새롭게 걸리는 사람들이 항생제 내성균에 감염될 확률이 점점 높아집니다. 그러니까 개별 환자에 대한 개념보다는 뭔가 한 커뮤니티, 한 지역사회 전체 범위에서 항생제 사용량을 증가하는 걸 줄이는 게 항생제 내성균의 비율을 줄이는 데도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요. 전반적인 관리가 필요한 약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사실 항생제 내성과 항생제 관련 설사는 우리나라보다는 오히려 미국이나 유럽 선진국에서 굉장히 중요하게 생각하고 있는데 우리나라에서는 아직 그 중요성이 강조되지는 않는 것 같아서 아쉽기는 합니다.
<clears throat> 음. 네. 우리나라가 뭐 이렇게 여러 언론에서 들으신 것처럼 항생제 내성균은 전 세계적으로 탑 텐 안에 듭니다. <laughs> 네. 그래서 이전에 교통사고도 우리나라가 대단히 발생률이 높았었죠. 근데 그것도 잘 관리해서 계속 줄어들고 있는데, 항생제 내성균에 대한 관리도 함께 진행을 하면 마찬가지로 좋아지게 만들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혹시 감염내과 앞으로 흥할 것 같으신지?
아, 네.
네.
<laughs> 저는 감염내과를 처음 하기로 했을 때 처음 면접 때 질문이 이제 왜 감염내과를 했냐라는 질문이었는데, 그쵸.
<laughs> 그, 그쵸. 네, 네. 전통적인 질문입니다. 네.
<laughs> 제가 거기에 답했던 얘기를 드릴 수가 있는데, 그때 약간 좀 청춘이 끓던 이제 이십 대에 앞으로 한 칠십, 팔십 년을 살아야 되는데 세상이 어떻게 변할지가 모르니까 세상이 굉장히 선진화될 수도 있고 갑자기 멸망을 할 수도 있잖아요.
음. 음. 음.
<laughs> 그래서 그런 변수에서 과연 살아남고 또 도움이 될 과가 무엇일까라고 생각을 했을 때 감염내과가 도움이 될 수 있겠다라고 생각을 한 게, 의료가 선진화되면 사실 많은 질병들을 걸리기 전에 예방을 할 수 있는 방법이 있기 때문에 감염내과는 앞으로도 굉장히 도움이 될 것이라고 생각하고, 신종감염병이 앞으로 계속 증가를 할 수가 있기 때문에 감염내과는 앞으로 더 많이 필요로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저도 동의하고요. 지금 말씀하신 게 이제 과거부터 있던 오랫동안 완전히 없어지지 않은 병들부터 해서 새로운 병들까지 있고, 또 의료 수준이 증가할수록 또 새로운 의료 관련 감염병들이 생기고요. 또 항생제를 쓰면 세균들, 바이러스들은 기대를 저버리지 않고 그에 대한 내성을 획득을 합니다. 그러면 또 다른 치료제가 필요하고, 그러면 그거에 대한 전문가들이 계속 필요하겠죠. 그리고 말씀하신 대로 예방을 하기 위한 노력, 백신 포함하여 여러 관리 활동들도 여전히 필요할 걸로 생각이 되고요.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많은 의대생과 <laughs> 내과 선생님들의 감염내과 지원을 환영합니다.
네. 네. <laughs> 이번 그 코로나 팬데믹을 거치면서 전 국민이 감염병 또 감염내과에 대해서 많이 인지하시고 이제 감염내과라는 곳이 존재하는구나 알고 계실 텐데요. 예전부터 존재했던 감염병은 앞으로도 계속 변화하고 진화하면서 우리 주변에 있을 수밖에 없습니다. 감염내과가 이제 여러분들을 모두 직접 진료하는 건 아니지만 이런 신종 감염병이 생겼을 때 대처하는 것, 그리고 각 해당 진료과에서 감염병에 대한 치료를 할 때 저희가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이렇게 자문과 협의를 하고 어떻게 치료해야 되는지 가장 최선의 방법이 무엇인지를 함께 해당 진료과와 함께 논의해서 여러분들을 치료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여러 뭐 감염병들이 생길 수 있고 항생제 내성균의 문제, 감염 전파 관리의 문제 등이 생길 수 있지만 저희 감염내과 의사들이 보이는 곳 또는 보이지 않는 곳에서 최선을 다해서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대한내과학회 유튜브 채널 속닥쏙닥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